티모 칼 나왔어요. 칼은 칼로 만들어야 제맛이죠. 디자스! 티모 총 만들어 볼 거예요. 티모 총 6번 철선. 가성비 개구린 거 2,000원 주고 다이소에서 사왔는데 앞부분만 쓰고 항상 버려요. 요만큼만 쓸 거야. 잘 나오네? 딜깐 잘리네. 잘린 것 같아. 자. 티모 총 조립됐어요. 도색한 다음에 다시 금속 느낌으로 워싱을 또 한번 해줄 거예요. 총하고 칼하고 티모 무기 2개. 칼 장착! 좋아! 얘는 됐어. 아, 옷 입히기 힘드네. 자세가 안 나오는데? 무슨 죄수복 같네? 자, 옷은 입었으니까 detail up 들어가야죠 또. 간단해 보이지만 섬세하게 작업해야 돼요. 뒤에 이제 LED를 넣을 건데 LED 빛이 새 나오면 굉장히 보기 싫거든요. 1대1로 딱 맞아야 돼요. 자, 이렇게 이제 여기 이제 도색해서 티모로 변신해야죠. 다이소에서 사가지고 왔는데 꿀 옵션이에요. 이게 휘어지는 자거든요, 이렇게. 그래서 이거 갖다가 레이저를 이렇게 땄어요. 이거 이 특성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어요. 잘 휘어요. 티모 고글 만들 때 얼굴 형태에 따라서 이렇게 휠 수가 있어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
자, 고글 완성했어요. 총 metallic gray로 한번 도색을 했어요. 지금 요거를 살짝 기스 효과를 좀 줘보려고 하고 있거든요. 여기는 철사 부분이니까 그냥 다 아예 쎄 나오게끔. 이 앞부분도 요 스댄 가스라이트로 갖다가 만들었기 때문에 벗겨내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금속 느낌이 그냥 나오죠. 자, 너무 과하지 않게 총열 앞부분도. 여기는 목재 부분이니까 dry brushing으로. 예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. 들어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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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. 티모 눈 살짝 한번 붙여볼까요?
들어가라. 아우! 들어가. 들어갔어, 들어갔어, 들어갔어. 요거 군대 갔다 온 사람은 다 알아요. 이거 전투 끄먹기 싫어가지고 병장 되면 할 수 있었던 특권이에요. 자, 이렇게 티모가 완료가 됐습니다. 조명을 한번 켜볼게요. 조명을 켜면, 자, 이렇게 어둡게 해볼까요? 자, 근사하죠? 저는 개인적으로 안경 씌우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소총하고 단검을 든 티모를 만들어 봤습니다. 불츠 등판 징. 자, 예전에 만들어놨던 불츠 갖다가 티모를 확 찢어 죽이는 영상을 한번 제가 <laughs> 만들고 싶었는데, 그렇게 하면 티모를 파손해야 돼서 거기까지는 못하겠고, 손을 이렇게 떼서 티모를 잡아 당기는 영상을 연출을 좀 해볼까 해요. 재밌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연장 팔 만들어 봤어요. Light on. 넌 이제 되졌어. 맨날 똥버섯 깔아갖고 나 죽였지? 재밌죠?